네, 이제 메이크업을 다 봤고요. 화성으로 갈 거예요. 화성에서 행사가 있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윤희입니다. 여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에서 이렇게 행사 중간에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오늘 행사는 한국전파진흥협회에서 진행하는 행사예요. EMC FEST 2019라고 해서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진행을 맡게 됐습니다. 네, 오늘은 공식적으로는 개회식이 한 30분 정도 진행이 되고 퀴즈쇼가 한 30분 이렇게 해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의 행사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이윤희입니다. 네, 추석 연휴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많이 바쁘실 텐데요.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이 제13회죠. EMC FEST 행사에 참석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번 행사는 전자파 관련 기술 정보와 산업, 표준화 동향 교류뿐 아니라 관련 제품을 전시하고 상호 간의 친목을 도모함으로써 관련 산업의 활성화를 촉진하고자 마련된 자리입니다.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EMC FEST 2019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본 행사에 참석해주신 여러분을 환영하는 의미로 한국전파진흥협회 전자파기술원 이병국 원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1부가 끝났습니다. 시간이 좀 남아서 시간을 좀 때우고 있고요. 아나운서들이 행사 진행할 때 어떻게 하고 현장 분위기는 어떤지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